자, 박서진님
얼마나 싸가지고.
잘 잘했어요. 아, 뭐 시우랑 또 시우고.
아니 여기 말고 근데 나는 이렇게 양을 잘해주네.
와, 박서진 씨 인기 정말 대단하네요.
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
제가 딱 보고 느낀 거는 아, 가수가 있기에 팬이 있구나. 팬이 있기에 가수가 있지 않나. 다 배우셨어요?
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병원비가 더 나온다 이런데.
자, 우리 박서진 씨가 열심히 하니까 팬 여러분들에게 큰 사랑 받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유지 씨 사선문화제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어요?
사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좀 잘한 것 같거든요. 맞죠, 여러분? <laughs> 그래서 사선문화제가 내년에 40회잖아요.
네.
그렇기에 저 한 번 더 불러주세요.
민지랑 저 명복도 같이 불러주세요.
플리즈.
예, 아유. 자, 오늘 사실 임실 축제, 전국 대표적인 축제입니다. 하지만 이곳 임실뿐만 아니라 전국에 다양한 또 공연도 있고 축제도 있으니까 이곳에 오셔서 전국 여행을 둘러보시면서 전북의 아름다운 매력에 푹 빠지시기 바랍니다.
그럼 저희는 마지막 가수분 소개해드려야 될 텐데요.
네.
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네 <laughs> 이분을 정말 응원하고 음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
맞아요. 예, 여러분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매력이 철철 넘치는 가수, 트롯계의 아이돌 김희재 씨 무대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선문화제 함께 하신 여러분, 지금에서 조용히 할까요?
가수 성민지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보지도 못하겠네, 알아듣지도.
자, 박서진님
얼마나 싸가지고.
잘 잘했어요. 아, 뭐 시우랑 또 시우고.
아니 여기 말고 근데 나는 이렇게 양을 잘해주네.
와, 박서진 씨 인기 정말 대단하네요.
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
제가 딱 보고 느낀 거는 아, 가수가 있기에 팬이 있구나. 팬이 있기에 가수가 있지 않나. 다 배우셨어요?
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병원비가 더 나온다 이런데.
자, 우리 박서진 씨가 열심히 하니까 팬 여러분들에게 큰 사랑 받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유지 씨 사선문화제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어요?
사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좀 잘한 것 같거든요. 맞죠, 여러분? <laughs> 그래서 사선문화제가 내년에 40회잖아요.
네.
그렇기에 저 한 번 더 불러주세요.
민지랑 저 명복도 같이 불러주세요.
플리즈.
예, 아유. 자, 오늘 사실 임실 축제, 전국 대표적인 축제입니다. 하지만 이곳 임실뿐만 아니라 전국의 다양한 또 공연들이 또 축제도 있습니다. 이곳에 오셔서 전국 여행을 둘러보시면서 전국의 아름다운 매력에 푹 빠지시기 바랍니다.
그럼 저희는 마지막 가수분 소개해드려야 될 텐데요.
네.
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네 <laughs> 이분을 정말 너무나고 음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
맞아요. 예, 여러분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매력이 척척 넘치는 가수, 트롯계의 아이돌 김희재 씨 무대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선문화제 함께 하신 여러분, 지금까지 조용호였고요.
가수 성민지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서진님, 서진님. 보지도 못하겠네, 알아듣지도.